이 민족의 주인이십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
공산주의가 싫으면
개체의 천지를 하나님께서 창조하여 주셨고 이 민족의 이제 혼돈과 공허 어둠을 하나님의 아버지 사랑들로 이 광장에 채워주셔서 새로운 국가를 세우시기 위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동서남북에서 불러 모으신 줄 믿습니다.
된다니까 밤에 잠이 와요. 공산주의가 싫으면 바치겠습니까? 김정은한테 바치겠습니까?
주님께서 특별히 우리에게 하나님 그리스도께서 우리로 자유케 하려고 자유를 주셨습니다. 그러므로 굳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고 하셨사오니 주여, 오늘 이 자리가 영적 전쟁인데 사단과의 전쟁인 줄 믿습니다. 주여, 이미 이 전쟁은 주님께서 깼고 주님께서 이미 기도하는 자들, 하나님의 예배하는 자들, 찬송하는 자들로 영광의 전쟁으로 싸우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. 주여, 이 전쟁이 이미 주님의 이름으로 승리하게 된 줄 믿습니다. 오늘 하나님이여, 이곳에 우리를 불러줄 때는 대한민국을 복음으로 옷을 입고 이 민족 전체에 연합을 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. 자유대연합이 복음으로 시작되게 하여 주셔서 국가를 세워가게 하여 주시옵소서. 특별히 하나님께서 이 시간에 말씀을 이제 전할 귀한 전광훈 목사님에게 성령께서 아버지 하나님이여, 이 시간에 우리에게 이 백성들 가슴에 집어넣어줄 말씀을 성령이 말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. 그 말씀이 이 민족의 현실로 되게 하여 주시고 온 국민이 주님 안에서.